수십 년째 관례대로 해오는데 어떤 사람인지도 잘 모르는 사람들이 문화상, 문학상을 받아. 음. 서울시 문화상, 문학 부문을. 그래서 그, 그 관료를 요즘 만나, 뭐 문화, 과장 정도 만나는데 알고는 있느냐. 이 사람이 뭐 하는 사람이 잘, 잘 모른다. 이거. <laughs> 그런 사람들한테 문학상을 준대. 어디서 관장하냐. 문인협회에서 그냥, 그냥 관례대로 한다. 이거. 음. 공무원들이 한 게 이렇게 일을 창조적으로 이렇게 이, 안 돼 있는 것 같아요. 이렇게. 그래서, 그래서 시장한테 영역을 우리가 차라리 주라. 음. 우리가 지하철 그 시선정사업위원회를 공정하게 만들어서 우리가 정기적으로 관리를 하라.
네. 음.
그런, 그런 비용을 가서 지불하고.